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세이코인 오전에도 영상 남겨드렸는데 영상 찍은 지 한 4시간 밖에 안 됐는데 거래소마다 변동량이 커져서 영상 다시 한번 찍으면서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오전에만 했을 때 미국 거래소의 비중이 굉장히 줄어들었고 중국 거래소 또한 마찬가지, 국내 거래소 또한 줄어들면서 많이 거래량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거래량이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세이코인 자체의 거래량은 내려가지 않았고 시가총액 또한 오히려 증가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또 시가총액이 증가하지 않은 상태에서 고래들의 움직임이 실시간으로 체크했을 때 빠르게 변동성이 나타나는 게 보여서 다시 한번 거래소별의 거래량을 체크를 해봤는데, 지금 현재 바이낸스가 오전 12%에서 20%까지 갑자기 또 급등을 보여주었고요. 후오비 거래소 또한 8%에서 13%까지 5% 이상의 거래량 상승을 이끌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많이 내려왔던 국내 30%까지 내려왔던 업비트의 거래량 또한 12% 이상 증가해주면서 거래량이 대체적으로 전체적인 늘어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거래량이 늘어날수록 당연히 기존에 유통되어 있던 코인을 사들이는 매수한 사람들이 많을 거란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매수한 분들이 이제 많아지시면은 올라갈 상승할 확률이 높겠죠. 하지만 매수한 걸 또 한번 던지면서 하락을 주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래량 변경에 대한 실시간 체크는 필수적으로 꼭 필요한 부분이고요. 어쨌든 간 현재까지는 악재보다는 호재의 소식이 더 많은 매수 상황으로 돌아선 거기 때문에 이번에 29일까지 나오기 전에 유통 물량 나오시기 전에 이거를 끌어올릴지 아니면 유통 물량 나올 때 같이 소화하면서 지금 현재 포지션인 160원대, 170원대를 지킬지 추가 현재 가장 주목되는 부분인데, 이렇게 횡보하고 있을 때가 사실상 수익 보기 가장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긴 합니다. 너무 크게 올라가도 매수하기 부담스럽고 너무 낮게 떨어지는 부분을 보셔도 매수하기가 부담스러울 텐데, 차라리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에서는 오히려 훨씬 더 좋으신 게, 올라가면은 그대로 익절 처리하시면 되고요. 떨어지시면은 추가 매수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이코인의 큰 변동폭, 변동성 체크 실시간으로 해드리면서 관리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저희가 유튜브 홍보 목적으로 지금 도와드리다 보니까 구독과 좋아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눌러주시는데 1분도 안 걸리시니까요. 3초면 되시니까 구독과 좋아요 영상 앞으로도 꾸준한 시청과 촬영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필수적으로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세이코인 관련해서 문자 많이들 남겨주고 있으신데 끝까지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010-9653-4886번입니다. 위에 상단에 떠있는 번호로 7 세일하고 넣어주시면 세이코인 매수가, 매도가, 올라가는 타이밍, 비중 정확하게 다 알려드리면서 공유드리고 수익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자동 참여되시는 이벤트 9월 말까지만 진행 중입니다. 저희가 이더리움 한 개를 추첨을 통해서 랜덤으로 한 분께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220만원 상당의 이더리움을 지금까지 현재 한 300명 좀 안되게 참여 주셨는데요. 확률이 굉장히 높으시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누르셔도 자동 참여되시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010-9653-4886 세이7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이쪽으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세이코인 조만간에 큰 상승, 특히나 주말에 나올 때는 대응이 어려우시니까 저희 쪽 방은 주말에도 리딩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도움받고 세이코인 크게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